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연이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에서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책 오백사십삼 쪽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자, 주신 말씀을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읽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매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그 기나, 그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으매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 이름하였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그가 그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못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잘 읽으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기를 소망하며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의 평가가 진짜다. 하나님의 평가가 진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열왕기라고 하는 책 자체가 왕들의 열거된 많은 왕들의 이야기다 보니까 오늘도 계속되는 왕의 이야기, 정치인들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북이스라엘 왕조와 또 남유다 왕조가 끊임없이 교차, 비교, 대조되고 있는데 오늘 내용은 전부 다 북이스라엘 왕들입니다.
어, 이미 말씀드린 대로 북이스라엘 왕들은 쿠데타로 인해서 총 아홉 개로 정권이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벌써 세 번째 정권 이야기가 오늘 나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들 이름을 여러분들이 뭐 완벽하게 외울 수는 없겠지만 그냥 앞에서부터 좀 훑어드리면 여로보암이 이제 왕이 됐죠. 북이스라엘 태조 여로보암, 그 아들 나답. 그래서 이십이 년, 이 년에서 이십사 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바사의 반란이 있어서 어제 새벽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바사가 반란을 일으켜서 여로보암의 아들인 나답을 죽이고 이십사 년 재위했고 그 다음에 아들인 엘라가 이 년 통치했습니다. 이십육 년. 그래서 벌써 왕조가 두 번이나 바뀌었죠. 근데 이 엘라라는 사람의 장군이 두 명이 있었어요. 이제 오늘 그 유명한 얘기 나오는데요. 한 사람은 시므리, 한 사람은 오므리입니다. 뭐 우리에게는 뭐 시므리니 오므리니 뭐 그게 그거 같죠. 뭐 오이나 당근이나 똑같은 것 같처럼 시므리인지 오므리인지 뭐 나랑 뭔 상관이 있어 하는데요. 여기서 유명한 사람이 하나 나와요. 오늘 시므리에 대한 이야기는 이 사람은 일주일만 왕 됐다가 암살당해서 죽어요. 그러니까 시므리는 별 의미가 없이 지나가는데 그 다음에 오므리는요, 굉장히 오랫동안 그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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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해가지고 총 네 명의 왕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이세벨의 남편이었던 아합이 등장합니다. 이게 오므리 왕조예요. 그래서 이 오므리 왕조 때 여러분이 잘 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 경상북도의 도청 소재지가 어디죠? 여 아닙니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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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대구, 경상북도. 그것처럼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면은 예수님을 비롯했던 많은 유대인들이 그토록 가기 싫어했던 사마리아. 사마리아라고 하는 땅이 오므리 왕조 때 드디어 수도로 천도를 하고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 버린 겁니다. 어쨌든 그 이야기가 오늘 오므리에 나오는데 이 오므리 왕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이 시간도 꺼내서 그 다음에 나오는 아합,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아합에 대한 이야기는 워낙 유명한 이야기가 많고 세상에서 가장 악한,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독한 왕이었기 때문에 원래 난세의 영웅 나오죠. 그래서 내일 그 다음 날 이야기를 제가 미리 사전 공개를 한다는 겁니다. 아합 왕조 때 그 유명한 난세의 영웅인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그 바알과 아세라 여신 그, 그 많은 선지자들 팔백오십 대 일로 갈멜산 전투 벌인 이야기 이제 곧 나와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그 얘기를 하려고 제가 오므리 왕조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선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엘라 왕의 두 장수인 아까 뭐 당근인지 호박인지 시므리, 오, 오므리가 나왔어요. 뭐 오므리였는지 시므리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두 사람이 있어요. 근데 시므리는 말씀드린 대로 그 엘라 왕의 약간 위에 있는 장군이에요. 그리고 그 부하 장군이 오므리예요.
근데 엘라 왕을 암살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시므리가 왕권을 잡은 지 일주일 그 안에 벌어졌던 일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아니, 우리 시므리가 왕권을 쟁탈했다고? 뭔 소리야? 왕을 배신해? 안 되겠다. 저놈을 처단하자. 그래갖고 남쪽 지역에서 블레셋과 전투를 벌이고 있었던, 뭐 그 지명도 나오는데 뭐 지명 말씀을 안 드릴게요. 남쪽에서 전쟁을 벌였던 이 오므리라고 하는 부하 장군이 안 되겠다. 북쪽으로 올라가자. 그래가지고 거기서 왕을 암살했던 시므리를 죽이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국가적인 내전이 가장 극심해집니다. 왜냐하면 서로 왕위 쟁탈전을 벌이기 위해서 실제 존재했던 왕을 죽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장군이 왕이 됐는데 이 사람과의 또 전쟁이 일어나는 있으니까 이 국가적으로 얼마나 불안한 상황이겠어요. 이 내전이 극심했던 상황이 바로 시므리 오므리 당시입니다. 그래서 오므리 왕이 결국은 이제 왕위가 되는데 왕이 되고 나서도 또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그로 인해서 또 다른 반란 세력이 나오는데 이십일 절 보시겠어요? 자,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일 절 보면은 또 다른 세력이 또 등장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때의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아멘. 오므리 왕조가 되기까지 이미 자기의 그 선배 장군이었던 시므리도 죽였고 그리고 여기 나오는 디브니도 또 죽이게 됩니다. 이렇게 죽이고 죽이면서 결국 칼로 일어선 정권, 이 오므리 왕조도 여러분이 아는 역사의 가장 귀한 교훈은요, 칼로 일어선 자 칼로 망하고요, 총으로 일어선 자 반드시 총으로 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로 세상을 이겨야 되겠어요? 이건 역사의 가장 기본입니다. 은혜로 나가면 은혜로 마무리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폭력으로 나가거나 주장으로 나가거나 나의 의지로 나가면요, 또 다른 주장과 의지 때문에 내가 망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갔던 왕이 나가, 나오죠. 이십삼 절 보세요. 이십삼 절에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나오죠. 그러니까 유다 얘기는 잘 안 나와요. 왜냐하면은 변화가 없어요. 아사왕의 종교개혁은 무려 삼십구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루어졌고 사십일 년 동안 통치했으니까 앞으로도 삼십일 년이니까 십 년 더 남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오랫동안 평안한 나라를 만들었던 거에 비해서 북이스라엘은 우상단지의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우상이 엄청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끊임없는 구테타와 반란의 세력들이 있어서 그 짧은 통치에 북이스라엘은 남유다보다 무려 백 년 정도 짧게 그 나라가 유지되고 앗수르에 의해서 빨리 망함, 조기 멸망을 합니다. 그런데도 왕위는 끊임없이 바뀌는 거예요. 끊임없이. 서로 자기가 옳고 내가 맞다, 내가 왕이 되어야 된다, 내가 통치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총 아홉 개의 정권이 난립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순간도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평가에서 좋았던 기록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상에서 끊임없이 내전과 끊임없는 구테타, 끊임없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왕에 있었으니 북이스라엘은 조기 멸망에도 마땅했던 나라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어, 시므리가 칠 일 동안 통치를 했고 그 다음에 오므리 왕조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결국 시므리가 왕이 되겠다라고 했던 그 마음의 기본이 뭐였을까요? 또 오므리가 왕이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은 도대체 무엇으로부터 출발했을까요? 그 근본 출발점은 하나님의 뜻이나 신앙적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한 가지, 내가 왕이 되겠다라고 하는 권력에 대한 욕심이었을 뿐입니다. 욕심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더 큰 욕심을 부리는 또 다른 정권에 의해서 무너지게 되죠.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 나오는 이 오므리는 육 대 왕이거든요. 아합이 칠 대고, 그러니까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 해가지고 총 사 대에 걸쳐서 나라를 다스리긴 했지만 우리가 또 나중에 살펴보게 되는 예후에 의해서 이 오므리 왕조는 멸망을 합니다. 또 예후 이후에도 또 나와요. 이런 식으로 계속 나라가 정권을 바뀌는데 시작은 그럴듯하고 여기 나오는 오므리도요, 좋은 일, 그냥 업적 같은 걸, 공헌을 많이 세웠어요. 가장 큰 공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마리아라고 하는 성을 세멜에게서 두 달란트 주고 삽니다. 그 동네를 사가지고 거기다가 도시를 만들었어요. 그 도시가 그 유명한 사마리아 수도가 되고 거기로 천도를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일들을 벌이면서 업적상으로는 많을지 모르는데 거기에 대한 성경의 기록은 동일하게 우리 반복되는 관용어구가 나온다고 그랬죠. 한번 이십 절부터 먼저 보시겠어요? 이걸 보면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 구절 읽을 때마다 아, 하나님은 별로 평가하고 싶지 않으시구나라는 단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십 절 보십시오. 시므리의 시작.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남은 행위, 반역한 일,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이라는 역사책에서나 찾아봐. 하나님, 나는 언급하고 싶지 않아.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부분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최악이라는 뜻이야. 이게 그런 얘기가 또 반복이 되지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런 부분이 또 나오는데 이십칠 절 보세요. 이제 오므리에 대한 부분 또 평가가 나옵니다. 오므리가 시작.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이렇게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할 때는 역사책에서나 찾아봐. 나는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아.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문학적으로 담아내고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오므리 역시 권력의 욕심을 또 그래서 왕위 찬탈을 통해서 내가 이 나라를 그럴듯하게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욕심에 근거한 통치였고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켰던 주범이 되었습니다. 결국 사 년의 내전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디브니와의 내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기긴 이겼지만 수도를 사마리아로 건축해서 새로운 나라를 건축하고자 했고 이 사마리아는 비옥한 토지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평가는 최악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 내용들 보면 이십오, 이십육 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했다. 이십육 절에 여로보암의 길, 길로 갔다. 이런 식으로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이십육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오므리에 대한 평가입니다. 이십육 절 느밧의 아들 시작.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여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멘. 헛된 것들, 헛된 우상들입니다. 우상의 나라를 아주 제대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사마리아를 우상의 수도가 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화려하고 그럴듯해 보이지만 다 있어요. 조건도 되고 돈도 되고 자본도 되고 기반도 잡히고 사람도 많고 많은 사람들의 박수와 인정과 갈채를 받았어요. 감동적입니다. 기쁨도 있어 보입니다. 즐거워 보입니다. 부족한 게 없어 보여요. 그러나 딱 한 가지만 빠졌어요. 하나님만 빼버려요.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흔적을 지우려고 하는 시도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어제 뉴스를 잠깐 봤는데 미국 사회에서도 교회 출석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대요. 근데 제가 며칠 전 설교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장 안 좋은 것, 믿음 생활을 하는데 가장 안 좋은 게 뭐냐 하면 차라리 뭐 가톨릭이나 뭐 그 불교나 삼 대 종교, 개신교 이런 다른 종교에 속해 있는 게 오히려 교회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지어 이단이나 뭐 몰몬교라든가 이런 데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올 가능성은 더 높아요. 근데 가장 교회에 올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 누구냐? 무교.
나를 믿고 살겠다는 거 아니에요. 웬만하면 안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데이터 통계에 나와요. 자, 그런 걸 보니까 아, 이게 종교심 자체가 없는 것이 가장 나쁜 것이구나. 하나님의 흔적을 지우겠다라고 하는 모든 노력들을 오늘 여기 나오는 오므리가 했던 짓입니다. 그래서 자기 업적을 세우지요. 돈을 엄청나게 투자해서 한 도시를 사서 비옥한 땅을 사가지고 도시를 만들고 수도를 만들고 해서 오므리가 했던 업적은 역사책에서는 좋은 평가를 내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최악의 평가를 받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 하나님의 평가가 진짜다. 우리를 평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우리가 별거 없어 보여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 수 있다면 하나님의 여러분을 향한 미래의 평가는 가장 좋을 줄 믿습니다. 디엘 무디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라고 닥달하지 않으시고 다만 믿고 순종하라고 당부하신다. 우리에게 멋들어진 업적과 화려한 뭔가를 이루어내라고 우리를 향해서 요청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저 믿고 순종하라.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것이 내 간증이고 이것이 내 찬송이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동안 이백팔십팔 장에 나오는 이 찬송의 가사를 읊조리시면서 하나님과 상관없던 모든 행복과 기쁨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지, 오늘 오므리가 받았던 평가는 이십육 절 그대로 헛된 것들로 하나님의 분노를 만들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헛된 공허함의 시간들을 세상의 것들로 채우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공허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셔서 은혜로 시작했다가 은혜로 마무리하고, 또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의 첫날인 월요일, 가장 출근하기 싫은 날이라면서요. 좀 그렇죠. 가장 출근하기 싫은 날이지만 이 출근하기 싫은 지겨운 월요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시작하고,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여러분이 찬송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면 이번 주간의 마지막인 금요일 저녁쯤 되어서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금요일 밤에 심야기도를 모여서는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간증으로 살았음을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평가가 가장 아름다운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성령과 피로 거듭나서 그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라고 당부하시는 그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서 헛된 것들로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과 욕심과 나의 이득으로 채워지는 그러한 삶의 헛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더욱 나갈 수 있는 복된 희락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그리하여 우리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평가에 합격점을 받아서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간증의 주인공들, 온 희락의 성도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